네, 아, 이어서 하겠습니다. 이제 교체하는 것도 보여줘야죠. 골드는 모으지 못했지만 교체하는 것만 보여주겠습니다. 임준섭이랑 교체를 하면 좋겠습니다. 아, 이 선발 에이스가 신재웅 나이트 장관상 윤성민인데 황영국 정말 못하더라. 어, 이 골든 권오원이 고급 선수팩에서 얻은 건데 전준우랑 비교를 하니까 뭐 비슷비슷해요. 전준우랑 비슷비슷해. 말이 안 되고, 그리고 자랑할 게 있네요. 자, 칸토 선수를 보시면 일 루가 S, S, S 등급 수비네요. S 등급 수비. 그리고 또 하나의 자랑할 게 있다면 김상수 선수의 도루 한 개. 이게 풀카운트에서 도루하기가 어렵거든요. 자, 김헌곤 선수도 도루 했었나요? 모창민이 했었나? 일단 도루 한 선수가 있는데 못 찾겠네요. 이성열이었나? 김원섭? 아닌데, 김강민이었나? 김강민도 아닌 것 같네요. 아, 누구였더라? 도루 한 명 했었는데. 음, 분명히 했었습니다. 네, 분명히 한 거 맞고요. 아, 아, 누구야, 누가 도루를 했었어. 자, 그렇다면 김상수 강화를 좀 시켜줘야 되겠네요. 아. 자, 장민성만 없으면 되는 거죠. 자, 됐습니다. 자, 그럼 여기서 마쳐야 될까요? 자, 이사만루 일 기 사 편, 일 기 오 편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일 기 오 편 감사합니다.